네, 안녕하세요. 딸바보 염소장입니다. 오늘 용답동 말씀드릴 건데요. 이제 슬슬 용답 1구역이 어떤 사업으로 진행이 될지, 구역도가 어떻게 될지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이 나올 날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. 8월 되기 전에 나올 거로 알고 있는데 뭐 8월 달에 나올 수도 있어요. 왜냐면 그 효력정지가 아마 제가 알고 있기로 8월 19일까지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는 뭔가 정해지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 1.5룸 매물 2개 남아 있어요. 실투자금은 그래도 한 2억 중후반 정도 예상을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이 안에 매물 찾아보시면요, 그 실투자금이 뭐 2억 중후반에서 많게는 3억이 넘어가는 그 매물도 몇 개 없지만 그나마 있는 매물들이 거의 다 실투자금이 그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2억 중후반 정도면은 비싼 건 아니다. 많이 들어가는 금액은 아니기 때문에 1.5룸이라도 선점하실 분들은 빠르게 연락을 주셔야 될 것 같고요. 여기는 이제 동의서 징구를 하기 시작하면 동의서는 분명히 빨리 징구가 될 거예요. 항상 언급을 해드렸지만 이전에 효력정지 됐을 때 작년 이맘때죠. 그때도 65% 가까이 동의서를 걷었는데 한 두 달 보름 정도 시간이 걸렸거든요. 그래서 아마 예상하기로 그때 반대가 좀 집중적으로 나왔던 구역을 제척하고 만약에 진행을 한다고 하면 동의서는 더 빨리 거쳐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. 다만 이제 어떤 사업으로 진행이 될 건지가 중요하겠죠. 어제 제가 찍은 영상에서 언급을 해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어저께 그 서울시 보도자료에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요, 정비구역 지정이 한 8군데 정도 지정이 된 보도자료가 나왔습니다. 이게 지금 뭐 전부 다 재개발은 아니고 뭐 재개발하고 재건축이 섞여 있지만 정비구역 지정이 한 8군데 정도 됐어요. 재개발, 재건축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거를 꼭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. 지금 돈을 풀었잖아요. 이 돈을 풀면 이제 어떻게 되죠? 네, 화폐 가치는 당연히 떨어지고요. 자산의 가치가 이제 올라가는 시점입니다. 이제 현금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것 자체가 뭐 큰 의미가 되지는 않을 것 같고요. 빠르게 자산을 취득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근데 이제 뭐 아파트나 이런 것들을 취득하면 너무나 좋긴 한데 이제 대출도 6억으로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현금이 많이 들어가고 이제 단점들이 좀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로 변할 그런 소형 주택 취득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면 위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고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